어, 방금 얘가 머리가 움직이는데? 우와,
이게 아마 인물 따라가고 그것도 될 거야.
우와, 대박이다.
응.
좋다, 좋다, 좋다.
인물 따라갈걸, 아마? <laughs> 아, 가장 가까운 얼굴 추적. 어, 얘가 따라가지?
아, 귀여워, 귀여워. <laughs> 귀엽다, 귀엽다.
어.
어, 좋다, 좋다. 우와.
지금 너만 따라다니는 거야.
우와. 신기하다.
뚜뚜.
좋다, 좋다.
이따 이걸로 들고 다녀야지.
좋다. 배터리 충분해?
어, 이거 해야, 오기 전에 하고 왔어. 얘가 좀 가까이 있어도 다 보여가지고 좋다고 하더라고. <laughs> 어우, 샤워한다. 원래는 여기 하나 더 있거든? 근데 그것까지는 아직 못하겠다. 뭔가 부끄러워.
뭐가 더 있어? 어.
밑에 봉이 하나 더 있어. 보조 배터리?
아, 어. 그러면 너무 그거 하면 티 그런 거 같아가지고.
어, 부끄러워.
왜, 뭐 어때?
내가 조금 더 스킬을 쌓아서 <laughs> 다음번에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laughs> 해서 바쁘겠다. 그러면 일하면서 이거 찍고 편집하고.
아, 내 말이.
편집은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컴퓨터로 이제.
어, 근데 여기 자체에도 어플이 있긴 하고, 어어어.
이거 좋지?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아, 이, 아까 핸드폰에 연결한 게 그 어플 연결한 거야. 그거랑 나는 근데 지금까지는 이거 없이 핸드폰으로 찍고 핸드폰 어플로 편집했었거든.
어. 우와. 우와.
아, 내가 이따 유튜브 알려줄게.
좋아, 좋아.
아싸, 구독자 한 명 더 늘었다.
<laughs> 구독 안 할 건데.
<laughs>
<laughs> 할게, 할게.
이거 숫자 아직 나온다. 나 아직 열 몇 명밖에 안 돼가지고 한 명 늘면 다 보여.
할게. <laughs> 할게. 할게. 하고 열심히 출연해야지. <laughs> 아니야.
예. 우정 출연이야, 우정 출연. 아직, 뭐.
우정 출연, 우정 출연이었는데 고정 출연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럴 것 같아. 오늘은 지영이의 브이로그.
한이, 한, 한이가 친구가 없어요.
<laughs> 아, 나 외로울 것 같아.
<laughs> 아니야. 너 외로움 많이 타?
외로울 것 같아. 아, 아니, 근데 나 비행기에서 외로워서 울었어.
왜?
몰라, 그냥 갑자기 외로움이 확 느껴져가지고.
혼자. 아, 근데 그럴 수도 있겠다. 너가 한국에서 사람들 되게 잘 만나고 다녔잖아.
응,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혼자 이렇게 먼 곳 가니까 그럴 수도 있겠. 아니야, 근데 너 되게 잘 만날 것 같아, 친구들.
맞아. <laughs>
진짜.
그래야지. 그래 봐야지.
잘 만날 것 같아. 할 수 있어.
아니, 막 사진첩 보다가 <laughs> 눈물 훔치고 막 훌쩍거리는데 휴지는 없고 뭔가 달라 그러기엔 코맹맹이 소리 날 것 같고.
<laughs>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알지, 알지, 알지.
어, 예.
너무 알지. 야.
아까 에이치앤엠을 갔는데?
직진, 직진.
어, 그치.
아유.
여긴 자주 와?
여기 왔었지.
과거형이군.
어, 구남친과 전남친 사이.
그렇군. 여기가 데이트 코스인가 보다.
시티라서 아무래도 갈 데가 여기 진짜 호주는 크게 갈 데가 없는 것 같아.
음,
너 약간 비치 이런 데 좋아해? 서핑 이런 거?
음, 완전 좋아하지.
좋겠다. 너 할 수영 잘해?
수영은 못하는데 서핑은 했었어.
어, 진짜? 할 수 있어?
한국에서. 어, 파도는 잘 못 타.
그걸, 에? 그걸 뭘 타는 거야?
<laughs> 그냥, 어, 그냥 보드를 타.
<laughs> 모래 타는 거야?
<laughs>
아, 우와. 나중에 하러 가자.
엄마야. 어, 좋아. 너 할 줄 알아?
아니?
아, 그래.
<laughs> 그, 그,
<laughs> 그래.
시월에 오는 그 사촌 오빠 동- 여자친구가 수영도 잘하고 혼자 서핑 다니던 애거든?
오, 오, 대박스.
걔 오면은 같이 가자.
헉, 좋아, 좋아, 좋아.
어.
대충 뭐라도 배우겠지.
어, 걔 수영 진짜 잘해.
아, 진짜?
아, 우울스 다른 버전이 저거야. 메트로. 저것도 우울스.
메트로?
어.
아, 메트로가 그 메트로가 아니야?
어, 다른 메트로. 근데 그 메트로도 있어.
음, 음. 로고를 잘 봐야겠네. 서브웨이 같은 느낌인가? 샌드위치랑,
아, 그치? 그럴 거, 그런 거 같고 비슷한 거.
어, <laughs> 우린 저기서 좌측이야.
어, 우와.
<laughs>
우와.
어?
되게 잘 기억한다.
그걸 왜 기억 못해? <laughs> 에이치앤엠에서 좌측으로 왜 기억을 못해?
우와. 아니야, 너는, 그래?
어.
아니야. 너는 너가 길눈이 밝은 거야.
야, 좀,
보통 잘 기억 못해.
어, 근데 어디로 가는 거야? 우리 어디 가는 거였지?
어, 직진하다가 꺾지 뭐.
그러니까 <laughs> 잃는 거야, 길을.
아, 네. 뭐, 사람도 없는 거야?
뭐야? 아, 여기, 여긴가 보다. 우리 어디 가는 거지?
일로에서 졸로 나가라는 거 같은데?
응,
기르기 딱 좋아.
그러게.
뭐야? 아, 이거 기다리면 안 돼.
아, 라부부가 그렇게 유행이라며?
이거 이억이래.
에?
판매가가 이억이래.
아, 진짜로?
어.
어, 룰루레몬이다. 나 룰루레몬 사왔잖아.
아, 진짜 이거야?
어.
보고 싶어?
아니, 아니.
네.
아니, 룰루레몬 진짜 좋더라.
진짜 나 안 입어봤어.
어, 진짜 입으면 달라. 그냥 안 입은 것 같아.
레깅스는 아니지 않아?
레깅스야.
아, 레깅스야? 근데 약간 되게 슬랙스 같은 느낌으로 되게 고급스러운.
어, 레깅스야. 어, 얘는 약간 부츠컷인데,
괜찮다.
한 번도 안 입어본 사람은 있어도, 하- 한 번밖에 입어본 사람은 없어.
어. 룰루레몬 거?
어, 진짜 좋아.
나 한 번도 안 입어.
이 레깅스가 레깅스지, 뭐, 뭐가 다르냐 할 수도 있는데, 진짜 달라.
어. 아, 그래? 아, 진짜? 그냥 막, 아, 비싸?
근데 개 비싸. 어, 개 비싸. 십 얼마야. 한국에서 십 얼마인데, 여기 호주가 더 싸다고 하긴 했어.
아, 진짜? 그럼 여기서 왕창 사가.
어. 아, 왕창까지 <laughs> 살 것 같은데? 그러기엔 너무 비싼데?
근데 술 아무 데서나 먹으면 안 된다?
왜?
불법이야.
아, 술집에서만 먹을 수 있는 거야?
아니, 그 먹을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술 막 길 가면서 마실 수 있잖아.
아.
근데 여기는 밖에서 안 돼.
일로 가면 될 것 같아. 저 파크처럼 보이는 곳으로.
건너에서. 여기 파크도 좋아.
제이, 생 제임스 스테이션? 아, 여기는 지하철이구나.
어. 그리고 저기에 세인트메리 성당 있거든.
응, 나 가봤어.
아, 진짜?
가봤어, 가봤어, 가봤어.
아, 너의 추억이 생각나겠구만.
맞아.
좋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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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인종차별 당한 적 있어, 여기서?
너 진짜 많이 당했어.
아, 진짜?
나 지금 쌍수한 거 알지? 어, 어.
어어어, 약간 달라진 거 알아. 어, 어.
쌍수 전에는 나 맨날 맨날 당했어.
응. 왜?
어, 완전 동양 눈이기도 했잖아, 그때는.
아,
진짜. 그래서 길 가다가 차에서 누가, <laughs> 차에서 누가 물도 뿌렸어.
응. 에?
어.
미친놈이네.
근데 그때는 진짜 긍정 이쪽으로 가요.
Racist라고 해야지.
근데 그때는 긍정 중에 긍정왕이었거든? 성격이 되게 긍정에, 긍정 완전.
<laughs> 지금.
그러니까. 근데 마치 그때 잠 졸리고 더워가지고 시원해가지고 잠에 깬 거야.
어. 일로 해서 가자.
그래, 구경하면서.
저기도 사진 찍어줘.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이제 귀찮아지는 거 아니야?
아이폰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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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늘 그러려고 여기 있는 거야. <laughs> 어, 오늘 사진사야.
<laughs> 오늘 사진사야? <laughs>
오늘 사진사야. 올,
우와우. 얘가, 얘네가 이름이 뭐라고?
쓰레기새.
아, 쓰레기새.
<laughs>
진짜 갈비지새야? 갈비지 버드야?
아니? 몰라.
<laughs> 쓰레기.
<laughs> 진짜 이름은 모르는.
씨. 개 커! <laughs> 씨, 크지만 않으면.
그래. 저기 쓰레기, 아, 그 저기 흑조도 있어, 흑조.
아, 어, 어, 봤었던 것 같아.
좀 가, 아, 여기 말고 좀, 여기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나 살던 데 쪽에 가면은 되게 진짜 큰 파크가 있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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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알아. 거기 가봤어.
올림픽 파크?
맞을걸? 이름은 몰라.
맞을걸, 그러면?
엄청 큰 수목원 같이 생긴.
어. 그건 모르겠는데.
아, 어허.
<laughs> 로열 내셔널 파크 아니야, 거기?
어, 어, 그런가? 그럴 수도 있다.
모르겠어.
그럴 수도 있어.
여기서 어디, 어, 저쪽 방향, 여기
어, 저쪽. 어, 성당. 여기서도 한번 찍을까?
찍어줄게.
그래.
아이폰 주십시오.
예. 어디 보자.
아니면 조각상이랑 같이 찍어줘야 되나?
어, 좋아. 오, 이 사람도 역동적이긴 한데.
아, 누구를 해야 되나?
아, 난 이 사람이 더 마음에 든다. 어. 오! 어, 어.
어, 이쁘다.
너도 찍어.
아니, 아니, 색감이 이쁘다.
아, 그래?
각도를 잡아주시오.
뭐지? 어, 그래. 어디 보자. 아이고.
아주 찰떡이 움직.
오, 대박.
너 방, 진짜?
오, 잘 나왔어. 오, 완전 잘 나왔어. 와우. 음. 아, 브금 너무 좋은데?
아저씨 돈, 돈이 없는데?
<laughs> 이런.
슬, 슬프다.
와우.
자, 그래서 좀 더 가고, 그래서 직접 직직.
음흠. 음흠.
어.
음. 어, 근데, 왜 공사네?
근데 앞에 막아놨네? 뭐지?
아, 방금 무슨 이상한 냄새가 난다 했더니 쓰레기통이네.
미안해, 지렸어.
<laughs> 어쩐지.
<laughs> 미안해, 조절이 안 돼가지고.
어? 여기가 하이드 파크네.
하이파크.
우. 하이드 파크. 세인트 메리 대성당. Good job.
저런 아이스크림 차 맛있는데.
헉, 먹어.
근데 비싸.
아, 진짜?
응.
사줄게, 먹어.
아니, 아니야.
<laughs>
지금 배고, 배불, 배불러.
오늘 온 사람. 오늘 온 사람의 약간 저거.
안 돼. 너 집 구하고 잡 구하기 전까지는 돈 아껴.
알겠습니다.
스시 같은 거 좋아해, 스시?
좋아하지?
저녁 한 일곱 시쯤에 가면 스시집에서 좀 싸게 팔아.
아, 마감 세일.
응.
좋지, 좋지.
아껴. 아니야, 근데 먹는 거에 돈 안 쓴다, 안 아낀다니까.
맞아, 먹는 건 무조건 먹어야지.
어, 먹고 살고 위해, 살기 하는 거야.
맞아. 나는 약간 그런 스타일은 아니야. 그, 빵 많이 사가지고 하루에 하나씩 먹고 막, 그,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
그냥 먹고 싶은 건 다 먹고.
어.
어, 어, 웨딩 촬영하나 보다.
그니까. 와우.
선글라스가 안 가려지는 것 같은데, 해가? <laughs>
그치?
어, 어, 근데 해가 진짜 강한가 보네?
그냥 들어와. <laughs>
이런 적 처음이야.
아우, 세다. 와우. 그때 어디서 찍었지?